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멋진 러시아 모델이자 인스타그램의 센세이션을 일으킨 Aliya Kiss의 매혹적인 일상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비키니 차림의 미녀는 단순히 예쁜 얼굴 그 이상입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96년 7월 5일에 태어난 Aliya Kiss는 러시아 출신으로 암자리 스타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키니샷과 화끈한 패션으로 유명한 그녀는 인스타그램을 불태우며 모델계에서 이름을 알렸습니다. 알리야의 여정은 2020년 인스타그램 계정 하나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입이 떡 벌어지는 사진과 동영상으로 피드를 가득 채우며 단숨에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과 독특한 스타일은 그녀를 차별화했고 팬들은 그녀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히 멋진 포즈만 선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Aliya Kiss는 춤 동작과 재미있는 콘텐츠로 플랫폼을 뜨겁게 달구며 틱톡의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bikini model은 소셜미디어에서의 명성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알리야는 M모델 에이전시에 합류하여 자신의 재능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업계 유명 브랜드 및 유명 인사들과 함께 일하면서 그녀는 인기 모델이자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통계가 궁금하실 겁니다. 키는 5피트 6인치, 몸무게는 약 126파운드인 알리야의 신체 사이즈는 32, 24, 35입니다. 그녀는 아름다움과 자신감의 화신입니다. 돈 얘기를 해봅시다. Aliya Kiss의 순자산은 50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 사이로 추정됩니다. 그녀의 수입은 브랜드 홍보, fashion model, 독점 콘텐츠에서 나오는데 진정한 인플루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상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리야는 화려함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 특히 개를 사랑하는 애호가입니다. 아름다운 긴 곱슬머리와 해변 생활을 좋아하는 그녀의 매력은 더욱 매력적입니다. 흰색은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색상이며 여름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이것으로 디지털 세계를 정복한 러시아 bikini model Aliya Kiss의 삶과 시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흥미로운 전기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Aliya Kiss처럼 계속 흔들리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